안녕하세요, 주디예요. 네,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제가 지금 이십칠 주차 됐거든요. 이십칠 주차 됐고 지금 십 킬로그램 정도 쪄 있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이제 몸무게가 늘어나고 하니까 아무래도 숨도 차고 운동도 마음대로 못하고 너무 답답하잖아요. 그럴 때 제가 발견한 것이 바로 이 우쿠렐레입니다. 네, 우쿠렐레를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아직 초보거든요. 그런데 계이름을 배워가지고 혼자 하면 재미없으니까 어, 옆에 뭐 심심하셨거나 아니면 우쿠렐레 계이름 배우고 싶으셨던 분들 같이 보면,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전 진짜 질리는 것도 빨리 질리고 해가지고 뭐 색칠도 해봤다가 영어 공부도 해봤다가 뭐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그게 진득하게 오래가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우쿠렐레까지 왔는데 지금 처음 하는 시작 단계라서 너무 재미있거든요. 일단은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우쿠렐레는 줄이 네 개가 있어요. 줄이 네 개가 있고 위에부터 그 계 이름이 솔, 도, 미라거든요. 솔, 도, 미라. 자, 엄지손가락으로 솔, 도, 미라. 이거는 계속 이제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줄에 따라서 이제 계 이름이 정해지는 거여서 이 손가락을 잘 동그랗게 말아주셔야 돼요. 말아주고 자유자재로 여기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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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칸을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, 위에 줄부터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, 세 번째 줄, 네 번째 줄이라고 하고, 이 옆에 왼쪽부터 첫 번째 칸, 두 번째 칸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. 그러면 우리 벌써 솔도미라 계이름 네 개는 이미 외웠네요. 그러면 이제는 쉽습니다. 도가 두 번째 줄이었죠. 두 번째 줄 도. 그럼 레는 뭐냐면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칸을 눌러줍니다. 두 번째 손가락으로 레 눌러주고 두 번째 줄을 튕겨줘요. 이게 레예요. 도, 레. 그럼 우리 도레 미 알잖아요. 도, 레, 미. 도레미까지 알면 다 됐습니다. 도, 레, 미. 파는 뭐냐면 파는 세 번, 세 번째 줄이 미였으니까 세 번째 줄의 맨 왼쪽이 파예요. 파는 맨 왼쪽 칸이다 보니까, 첫 번째 칸이다 보니까 줄이 땡땡해서 더 잡기 힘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세게 눌러줘야 소리가 잘 납니다.
그 다음에 저희 솔이랑 라 알잖아요. 솔, 도, 미, 라였으니까 솔은 첫 번째 줄만 튕겨주고 라는 맨 밑에 줄, 네 번째 줄 튕겨주고 시는 맨 밑에 줄에 두 번째 칸을 잡아주는 게 시입니다. 맨 밑에 줄 두 번째 칸을 잡아주고 시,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을 잡아주면 도. 그러면 저희 다 했네요. 도레미파 솔라시도까지 다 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솔, 도, 미, 라 안 외우셨죠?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까지 여기까지였고, 이거를 지금부터 무진장 연습을 한 다음에 다시 내려오시는 것도 좋아요. 계이름을 우리가 도, 도시라솔 파미레도 내려왔죠. 이렇게 연습해주고, 그리고 우리 계이름 칠 수 있는 노래 중에 가장 쉬운 게 나비야 알잖아요. 나비야. 솔, 미, 미, 파, 레, 레, 도, 레, 미, 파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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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미, 파, 레, 레, 도, 미, 솔, 솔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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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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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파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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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솔, 솔, 미, 미, 파, 레, 레, 도, 미, 솔, 솔, 미, 미, 미. 이거 잘 외워놓고, 만약에 이 계이름을 모른다 하면은 적어놓은 다음에 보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같이 나비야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솔도미라는 계속 외우셔야 돼요. 솔도미라, 솔도미라. 네, 여기까지 나비야 끝이 났습니다. 오늘은 계이름까지 해보고 다음에는 제가 열심히 해서 또 다른 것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임산부분들도 힘내시고요. 그리고 악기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화이팅해요. 안녕!